<clears throat> 기도하시겠습니다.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여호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역대상 16장 11절 말씀 기도하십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매일 아침 새로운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루를 살면서 순간에 결정을 해야 할 시간 가운데도 함께 하셔서 오늘의 만족스러운 은혜를 가득 채워주소서. 어제까지의 모든 짐스러운 근심들을 이 아침 털어버리게 하시고 오늘은 마치 처음 맞이하는 날처럼 마치 새로운 장소에 이사를 가서 기대감으로 맞이하는 아침처럼 그런 아침이 되게 하소서. 해야 할 일들이 중압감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기대감으로 다가오게 하소서. 나에게 주어지는 책임들이 짐으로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신뢰의 무게로 감사함으로 다가오게 하소서. 풀리지 않는 일들로 인해 하는 일마다 안 된다고 우울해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아직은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마음으로 인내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실수가 없으심을 믿습니다. 내가 느끼는 하나님의 수많은 실수들은 결국 나의 실수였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 실수를 떠넘기는 일이 없게 하소서. 오늘 수많은 결정을 하기 전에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께 여쭙게 하시고 기도로 주님과 대화하게 하소서. 오늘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나의 주, 나의 완전한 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성경 본문 말씀 에스겔서 37장입니다. 37장 1절에서 14절 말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그 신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의 뼈가 심히 말랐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4절 말씀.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을 쫓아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더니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서 뼈들이 서로 연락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성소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합독하십니다. 내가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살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토에 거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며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토 땅에 들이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 에스겔서 37편 1절에서 10절 말씀은 마른 뼈가 살아남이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대언하여 뼈들로 큰 군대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면 해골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본전 11절에서 이 뼈들은 이스라엘 족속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사실 솔로몬 왕이 죽은 후 이스라엘은 32도선을 중심으로 남과 북으로 분단되면서부터 패망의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스겔의 대언으로 인하여 해골들이 큰 군대를 이룬 것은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이요 영적으로 죄와 허물로 죽은 영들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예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모든 죽은 자들이 다시 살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군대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큰 군대는 물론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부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교회를 의미합니다.
뼈들이 살아 큰 군대를 이룬다는 것은 전투 준비를 갖춘 지상의 교회의 모습을 드러내는 말입니다. 조직이란, 그런데 승리하는 교회는 조직이 잘 되어야 합니다. 조직이란 질서와 구조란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서 뼈들이 서로 연락하여 큰 군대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악령의 세력을 이길 힘은 조직의 정과 질서로 인한 바른 성경교육과 신앙훈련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 그래야 할 때 승리합니다. 성도들은 주님을 믿는 자인 동시에 그의 제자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여기서의 주제어는 군대입니다. 하일, 스트리투마, 힘, 세력 혹은 조직된 군대를 의미하며 국가 실력 조직에 있어서 외적 방위를 주 임무로 하는 조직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군대로서 마귀와의 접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에스겔서 37편 11절에서 14절 말씀, 소망의 하나님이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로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민족의 현재의 모습과 미래의 모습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극도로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우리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1절입니다. 이는 베데스다 못가에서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다고 말하는 38년 된 병자와 같이 절망 중에 좌절한 인생을 포기한 소망 없는 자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변에도 실망과 낭만과 절망에 빠진 자포자기의 사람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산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무덤을 열고서 거기서 나오게 한다는 것은 그들 원소의 땅에서 나오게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고국으로 돌아가 번영하게 될 것을 말해줌으로써 산 소망을 갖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된다고 합니다. 절망 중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안에서 문제 해결을 얻을 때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 소망이 있습니다. 본문의 이 뼈들은 포로 중에 있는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라고 하십니다. 12절입니다. 실로 하나님은 소망이 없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구원자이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말미암아 소망이 끊어진 우리를 예수로 말미암아 소망을 허락하셨습니다. 골짜기에 널려 있는 뼈들과 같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소망을 얻었으니 은혜 안에 거하여야 합니다. 여기서의 주제어는 소망입니다. 야할입니다. 일상생활 일상적인 삶에서 가질 수 있는 기대로부터 하나님을 찾고 그 은혜를 체험하고자 갈망하는 마음에 이르는 확고한 기대감을 말합니다. 성도의 소망은 예수님의 재림과 그 이후의 삶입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말씀은 시편 104편입니다. 시편 104편, 시편 104편, 시편 104편, 104편은 104편 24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십니다. 24절에서 35절. 여호와여, 주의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저희를 다 지으셨으니 주의 부요가 땅에 가득하니이다.
거기에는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또 그 속에는 생물 곧 적 크고 작은 동물들이 무수하니라.
선척이 거기 다니며 주의 지으신 악어가 그 속에서 노나이다.
26절은
27절 하시면 됩니다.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저희가 취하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저희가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심은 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니라.
주의 영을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사 지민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께서 행하시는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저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에 접촉하신즉 연기가 발하도다. 33절입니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묵상을 가상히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이다. 죄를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실지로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105편 104편입니다. 104편 24절에서 35절 하나님의 의지함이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모든 인생과 만물은 주를 찬양하고 그의 질서를 존중해야 합니다. 바다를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시인은 갈멜산 꼭대기에 서서 바다를 바라보면서 이 시상을 얻은 듯합니다. 그는 바다 깊은 것을 보며 하나님의 신비에 감탄합니다. 이 시에서 악어는 상징으로서 바다의 온갖 고기들이 자유롭게 노니는 모습을 주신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나타냅니다. 창조에 있어서 바다는 땅과 구분되는 큰 창조물입니다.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존재함입니다. 어떤 피조물이라도 스스로 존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백합의 옷을 입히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저희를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30절 말씀. 이 말씀은 만물이 진화에 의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새롭게 하심으로 생명을 얻으며 미세한 사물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계신다는 노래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질서를 새롭게 하십니다. 여호와는 자기 행사로 인하여 즐거워하시며 라는 말씀은 하나님은 창조와 피조물의 질서 유지를 위해 일하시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신 후에 심히 좋게 여기셨습니다. 창세기 1장 31절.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오는 질서 파괴 행위에 대해서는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질서는 너무 크고 정확하여 찬양하고 의지할 일입니다. 여기서의 주제는 의지, reliance입니다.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일처의 가정을 포괄해서 일컫는 말입니다. 성도가 의지할 유일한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보호하십니다. 로마서 8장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로마서 8장 18절에서 25절입니다. 8장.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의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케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아멘.
로마서 8장 18절에서 25절 말씀, 영광스러운 소망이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오늘보다 내일이 나아지는 소망과 기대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위와 같이 땅의 소망보다는 내세의 소망을 더욱 강하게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소망 없는 세상입니다. 실제로 이 세상은 단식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왜 단식할 수밖에 없습니까? 첫 번째는 죄와 계속 싸워야 하며 좋지 않은 환경 속에서 고난을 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18절입니다. 이때의 세상은 더욱 악해지고 죄악이 관영해지고 있으며 완성된 모습을 바라보고 고통과 싸우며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는 허무한 데 굴복하기 때문입니다. 20절입니다. 인간이 땅 위에서 가질 수 없는 소망, 즉 재물과 지식과 권세와 자녀와 명예 등에 눈을 돌려 취해 있기 때문에 이 모습을 보면서 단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러한 단식 속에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으면 주님이 오시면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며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오늘 가난과 질병과 실패와 슬픔 속에서 주님의 날을 기다리며 어렵게 된 의의 옷을 입고 기다려야 하며 세상의 헛된 욕망에 소망을 두지 말고 새 하늘과 새 땅에 소망을 두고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영광스러운 소망이 있기에 세상이 보이는 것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영광스러운 날을 준비해야겠습니다. 여기서의 주제어는 소망입니다. 야할 일상적인 삶에서 가질 수 있는 앞전에서 언급한 내용입니다. 기도로부터 하나님을 찾고 그 은혜를 체험하고자 갈망하는 마음에 이르는 확고한 기대감을 말합니다. 성도의 소망은 예수님의 재림과 그 이후의 삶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입니다. 요한복음 15장 20절에서 15장 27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더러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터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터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믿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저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저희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다면 저희가 죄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저희가 나와 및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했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거하느니라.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아멘. 요한복음 15장 20절에서 27절 말씀은 핍박자들에 대한 경고라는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장차 성도에게 핍박이 있을 것을 예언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핍박은 시편 35편 19절과 69편 4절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25절입니다. 핍박의 원인입니다. 첫 번째로 주님께 속하였기 때문입니다. 19절에서 20절 성도는 세상과 짝하지 않고 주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세상에서 핍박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핍박자가 하나님의 존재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21절에서 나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니라 하였습니다. 모든 핍박의 원인은 핍박자가 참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핍박을 받을 때 스데반과 같이 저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도행전 7편 60절입니다. 핍박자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예수께서는 죄인들이 죄를 핑계할 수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22절입니다. 주님 앞에서 핑계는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핑계할 수 없습니까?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23절입니다. 성도를 미워하는 것, 그것은 곧 하나님을 미워하는 죄가 됩니다. 교회를 미워하는 죄는 핑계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권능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24절에 내가 아무도 못할 일을 저희 중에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저희가 죄 없었으려니와 라고 하였습니다. 여러 이적들을 보고 또 복음을 듣고도 믿지 않고 핍박하는 그 죄책을 핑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성도를 핍박한다 하더라도 결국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의 심을 기억하고 승리의 확신을 가지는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여기서의 주제는 경고 경고, 워닝입니다. 주의하라고 경고하여 알림 또는 그 알리는 말을 가리킵니다. 성경은 말세의 성도들이 믿음을 잘 지키도록 깨어 건신하여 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경고를 무시하면 심판을 자초합니다. 15절까지 16편 말씀 이어서 계속 보겠습니다. 16편 1절에서 7절 핍박의 예언입니다. 본문은 핍박에 대한 예언입니다. 주님께서 이와 같이 예언을 하시게 된 동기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1절에서 4절입니다. 주님께서 핍박을 예언하신 것은 제자들에게 겁을 주려 하심이 아니고 그들로 하여금 닥쳐올 핍박을 대비하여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하심입니다. 우리는 평소 마음의 각오를 단단히 하고 신앙 훈련을 철저히 받아서 닥쳐올 환란에 대비해야 합니다. 사전 준비나 훈련이 없으면 환란 때에 곧 실족하고야 말게 되는 것입니다. 떠나실 시간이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5절에서 7절 5절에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라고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떠나시는 일은 비통한 일이요 슬픈 일이었습니다. 특히 주님께서 떠나신 후에 제자들에게 닥쳐올 환난과 핍박을 생각해 볼 때 주님의 제자들은 두렵기도 하고 조심스럽기도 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셔야만 했습니다. 성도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7절입니다. 주님은 자신이 떠나는 것이 유익하다고 하셨습니다. 유익한 이유는 첫 번째로 처소를 예비하기 위하여 떠나시기 때문이며 요한복음 14편 2절, 두 번째로는 제자들 하여금 더 큰 일을 하게 하시기 때문이요. 요한복음 14편 12절. 세 번째로 육신이 떠나야만 영적으로 모든 성도들과 연합할 수 있기 때문이며, 네 번째로는 그가 떠남으로써 보혜사 성령께서 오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6편 7절입니다. 주께서 보내신 성령의 능력으로 어떠한 환난에도 두려움 없이 싸워 승리하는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여기서의 주제는 견인입니다. Preservation. 하나님이 그 영원한 섭리에 의해 선택하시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한 자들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보호받으며 세상 끝날까지 어떠한 경우에도 버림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편 8절에서 24절입니다. 8절에서 24절 보혜사가 오시면, 본문은 보혜사가 오셔서 하실 사역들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책망하실 것입니다. 8절에서 11절 성령이 오셔서 세상을 어떻게 책망하실 것입니까? 첫 번째로 죄에 대하여 책망하십니다. 곧 세상의 불신을 책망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의에 대하여 책망하십니다. 보혜사가 오셔서 율법의 의와 자기의 의를 자랑하는 사람들을 책망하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심판에 대한 책망입니다.
심판에 대해 책망. 사람들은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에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12절에서 15절입니다. 성령은 진리를 깨닫게 하고 깨달은 진리에 따라 살도록 인도하시는 역할을 하십니다. 우리 인간은 인간의 도움이 아니면 성령의 도움이 아니면 진리를 깨닫지 못합니다. 니고데모는 예수께서 사람이 거듭나야 한다고 하셨을 때 사람이 어떻게 두 번째 모태에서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요한복음 3장 4절에서 반문하였습니다. 성령 받지 못하면 진리를 깨닫지 못합니다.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십니다. 16절에서 24절, 16장 8절에서 15절까지 말씀으로 마치고자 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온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귀하신 뜻에 따라 섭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거룩함과 존귀하신 손길로 인하여 마음 백성이 주님 앞에 경배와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죄로 말미암아 절망과 좌절과 비참함 속에서 몸부림치며 멸망을 받아야 했던 저희를 크신 은총과 사랑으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기쁨과 환희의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신 주님의 귀한 은혜를 이 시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주간도 저희를 지켜주셔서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오늘 거룩한 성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에게 나와 예배드리며 신령한 교제를 주님과 통해 주님과 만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저에게 각별한 은혜와 사랑 속에서 배려해 주셨건만 저희는 주님의 귀한 사랑을 깊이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주님을 거역하는 못난 죄인들입니다. 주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세상과 주님의 틈 속에서 우왕좌왕하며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려고 애를 써왔나이다. 주님의 구속의 은혜보다 하나님과의 신령한 사귐보다 오히려 물질의 풍요함에 더 마음을 쓰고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이날까지 지내왔나이다. 주여, 불쌍한 이 불쌍한 죄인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귀가 있어서 듣긴 듣되 정말 들어야 할 주님의 권면을 듣지 못하고 눈에 있어 보긴 보되 헛된 것에 사로잡힐 뿐 주님의 영광의 보좌를 보지 못하는 저희 무능함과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 저의 심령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셔서 당신의 복음의 진리를 확실히 깨닫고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는 주님과 죄악 사이에서 머뭇거리지 말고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부족하고 어리석으며 죄의 유혹에 너무도 약하여 넘어지고 실족할 수밖에 없사오니 저희들만 버려두지 마시고 주님의 영으로 저희를 감싸주시어 새 힘을 얻게 하시며 모든 불의와 악을 능히 물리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저희를 도우시며 주님의 고귀하신 권능을 위하여 저희를 건지시며 간절한 심령으로 주께 아뢰는 저희를 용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저희를 불러주신 주님, 저희가 마음과 몸을 합쳐 주님께 신령한 예배를 드려오니 이 예배를 주께서 흠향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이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넘치는 은혜와 축복으로 우리의 심령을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단위에 세우신 사자 목사님의 입술을 주장하시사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을 때 능력이 있게 하시며 우리의 심령이 그 말씀을 청종하여 마음이 움직이고 새 힘을 얻을 수 있게 하옵소서. 예배를 도와 신령한 노래로 주님께 찬양드리는 성도님과 모든 이들에게 예배위원들에게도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부탁드리며 공로 없는 죄인이 주님의 이름으로 의지하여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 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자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